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2019년 11월 27일 장전시황입니다. 전날 미국 시장 3대 지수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우지수가 0.2%, S&P 500 0.22%, 나스닥 0.18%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<clears throat> 0.5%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3대 지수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의 기록을 갱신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요. 일단 뭐 미국 시장은 여전히 뭐 미중 무역 협상에 있어서 타결 기대감입니다. 기대감으로 미국 시장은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S&P 500도 신고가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, 다우지수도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베스트바이의 3분기 실적이 좀 예상 상회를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2020년 순익 전망도 상향 조정이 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이제 조만간 블랙프라이데이가 있습니다. 4% 정도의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이 블랙프라이데이가 얼마만큼 매출이 나오느냐 그 부분들에 있어서 이 부분들이 경기에 있어서 상당히 좀 예민한 그런 반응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일단 미중 무역 협상에 있어서 정말로 미국의 경기가 문제가 없는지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블랙프라이데이의 매출을 보고 판단을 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여전히 뭐 전날에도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얘기들이 좀 많았었어요. 중국의 상무부에서는 양국에서 고위급 전화협상을 좀 진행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나왔었고요. 핵심 쟁점에 대해서 해소를 하기 위해서 논의를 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남은 쟁점에 있어서도 지속적으로 좀 협의하기로 했다라고 중국 쪽의 상무부가 발표를 좀 했었고요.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을 위한 진통 중에 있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. 여기에 따라서 뭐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국내 야간 선물 시장은 0.09%로 하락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전날 <clears throat> MSCI 리밸런싱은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었어요. 전날 동시호가 때부터 오후장부터 시작을 하면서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
전날 수급적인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8,500억대의 매도가 좀 나왔었고, 기관 쪽에서 약 7,600억 정도 매수를 해주면서 어느 정도 이 매물 소화를 좀 했었습니다. 전날 삼성전자가 집계를 따져보게 되면 약 3,900억 정도 매도가 좀 나왔었고요. 그리고 SK하이닉스, 현대차, 셀트리온, 엔씨소프트, 기아차 이 순으로 매도 상위에 집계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삼성전자가 좀 많이 밀려 내려왔었어요. 많이 밀려 내려온 그런 부분들이라 어느 정도 이제 오늘 시장의 흐름들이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. 상승 출발을 할지 이 부분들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수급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매물 소화가 좀 마무리가 됐어요. 매물 소화가 좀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는지 그 부분들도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반면에 POSCO와 한솔테크닉스, 카카오, OCI, DB하이텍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순매수로 좀 집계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일단 지수에 대한 흐름들을 보게 되면 밀려 내려왔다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난 이후에 전날 좀 밀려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그런 부분들보다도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좀 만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면 당분간 이렇게 좀 매물 소화 <clears throat> 과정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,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 이렇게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보다도 일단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한편으로는 요 자리대까지도 일단 염두를 해두고 있다. 그 부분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좀 좋겠고요. 어느 정도 이 박스권역으로 좀 매물 소화 과정 여전히 좀 진행될 수 있다. 다만 이제 어제 <clears throat> 리밸런싱이 좀 마무리가 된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 횡보만 해줘도 지수는 나름대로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반대로 이제 코스닥 시장이에요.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었었는데, 외국인이 4거래일 정도 매수를 해줬고요. 연속 순매수를 해줬고, 기관도 2거래일 순매수가 <clears throat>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일단 외국인 쪽 같은 경우는 4거래일 연속으로 좀 순매수를 해줬고, 기관 쪽은 2거래일인데 매수에 대한 강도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크지는 않은 그런 상황들인데, 어찌됐든 간에 수급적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변화가 생기는 부분들은 긍정적입니다. 이 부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전날 IT 섹터 전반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어요. 장비, 소재, 부품주들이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금일 이제 미국 유통주들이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기 때문에 국내 소비주들 연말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소비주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연말로 갈수록 한 가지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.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양도세 회피 물량이 <clears throat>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무리한 그런 거래를 할 필요성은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이유 없이 밀려 내려오는 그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관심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종목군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최근 들어서 전날이죠. 전날 흐름들을 보게 되면 바닥권역에서 이렇게 탈피하는 그런 종목군들이 있어요. 한솔테크닉스, 전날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좀 집중적으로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는데, 이런 바닥권역에서 탈피가 나오는 그런 종목군들을 좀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뭐 한솔테크닉스나 서울반도체도 거래량이 좀 급증이 나왔어요. 근데 한솔테크닉스하고는 좀 다르게 한솔테크닉스는 정배열권역에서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 윗꼬리 좀 달아주는 그런 모습 속에서 역배열이었죠. 그렇기 때문에 매물에 대한 부분들은 많다라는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도 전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 돌파 시도가 좀 나왔다라는 거, 이 부분들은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이러한 바닥권역에서 탈피가 되는 그런 종목군들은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보는 전략도 좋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전히 20년도에 성장하는 섹터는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반도체, 디스플레이, 네, 여기에 또 5G가 빠질 수는 없겠죠. 5G 쪽, 그리고 장비, 소재, 부품주들, 이러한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을 활용한 매수 전략은 여전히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특히나 전날 5G 종목군들 오전장에 좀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어요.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였다가 장 막판에 좀 윗꼬리를 좀 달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이제 가격적인 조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그만 나오는 부분들이 아닌가, 뭐 변동성 부분들에 있어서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최근에 이 탐방을 좀 다니고 있는데, 소재 <clears throat> 국산화에 이 성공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. 기업들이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장비주들 중 혹은 IT 섹터들, 소재 부품주들 이런 쪽에 있어서 국산화에 거의 근접하고 있고 그런 기업들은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대부분 보게 되면 일본 쪽에서 독점을 하고 있어요. 일본 쪽에서 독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국산화의 과정을 좀 거치면서 그 국산화로 좀 진행이 되게 된다라면 그 실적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좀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섹터들 혹은 종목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러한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뭐 솔브레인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. 솔브레인이나 동진쎄미켐 이런 기업들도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단기에 좀 많이 올랐어요. 그죠? 단기에 많이 올랐는데 이런 장비주들, 소재, 부품주, 국산화에 연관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<clears throat> 긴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반도체 장비 쪽이나 디스플레이 쪽 같은 경우 내년도에도 일단은 괜찮은 섹터란 말이에요. 괜찮은 섹터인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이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뭐 투자가 좀 지연이 된다라든가 좀 더 당겨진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은 내년도는 20년, 19년은 20년보다, 20년이죠. 말을 바꿨네요. 20년은 19년보다 무조건 좋다. 무조건 좋다. 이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 어찌됐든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. 저는 내일 아침에 장전시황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십시오.